구멍이 없는 햄스터예요.
그렇죠. 물론 중간에 오토하이스쿨에게 조금 고전을 했지만 결국 마무리에 가서는 본인들이 이겨내는 그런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그 원이 됐었기 때문에
엑스햄스터 방사능 변종 뉴트리아.
네.
아, 이 팀 손 모으고 아, 서문 선수가 그렇죠.
하나 둘 셋 뉴트리아 화이팅! <laughs> 와 한잔해.
그러니까 파괴력을
아, 안스님까지 나왔어야 좀 그림이 이쁜데.
밸런스가 확실히 좋은 팀이고 어, 크러스티 코치님이 한 본인들만 있잖아요.
아, 펠리칸 메리트 서몬 칼리우스 비질란테 초롱
예, 그런 까지 보여주면서
양팀의 자 화이팅.
돌았다 저기도.
와!
<laughs>
와, 기출 변형이!
<laughs>
오늘 이 일차 경기입니다.
자, 조합 갈렸어요.
어, 심해.
햄스터는 약간 오!
아, 루시바 메시.
오, 쫄개.
예, 이러면 투섭딜 느낌이라고 봐야 됩니다.
루시바 메시 대 아나 겐지.
맵을 좀 넓게 쓰는 조합이고요.
네. 이거 솔저 사이드로 돌리고 이걸 와!
어? 솔저 사이드로 또, 아, 근데 poking에 가버렸고 피어리스는 강착 맞았고.
들어가. 오, 장거리 가는 머리 맞추면 돼.
와, 야, 도망갈 시간 안 주는데?
네.
우리 뭉쳐서 간다.
자, 나머지 정리를 잘해야 됩니다.
Heal ban! Heal ban!
heal ban, heal ban 잘 들어가서 이거 이거 하나 생기면 겐지 지금
네.
아, 근데 겐지 죽었다.
초기야. 돌아요.
어, 잘 밀고 있어요. 잘 밀고 있어요. 잘 밀고 있어요.
어이.
와.
이게
펠리칸이 마무리. 손을 먼저 잡겠죠.
어, 필더 근데 나노 빨라요.
아무래도 자리를 잘 잡.
다 틀어 막았는데 저기서 스킬 빠진 거 맞거든요.
잘, 예, 빠져나왔죠.
그렇죠.
나노, 오케이, 나노 둠피로
바로 들어가죠.
어, 근데 나노 선수가 이후에 아이고 스킬 다 빠졌거든요.
길 열어줬어요.
네.
순간이동기 빠져나갔고
어, 잠시만요.
어, 갑니다.
근데 이거 잘 긁어서 눈보라 잘
이거 이소환 눈보라로 못 막으면 많이 위험합니다. 스킬 다 빠져. 어, 스킬
오,
재웠고요.
와!
아!
어, 수면총이 너무 잘 들어갔어요. 예쁘게요. 소환 입장에서도 본인들이 앞에서 이제 좀 이득을 보겠다 싶으면 버티고 서머를 사이드로 돌리는 건데 공격이 빠졌기 때문에 진입 루트가 열려버려서 했습니다.
수면총으로 바티를 재운 게 좀 컸습니다. 왜냐면은 바티가 살았으면은 길게 싸워서 초롱이 비트까지 가져갈 수도 있었는데. 자, 다음에 태산 궁극기 준비됐습니다.
삼십팔 퍼센트
이소환.
아래쪽으로 루트를 잡습니다.
어, 그렇죠.
그리고 순간이동기 이 층!
역진영!
힐 밴!
힐 밴!
어, 대응이
세 명!
아, 근데 생각보다 잘 버텼고.
완벽했는데요. 펀치 힐 밴이.
그렇죠.
자, 메리트의 태산궁이 와요.
네. 일단 양팀 다 대응됐고 이러면 잡아들어오겠다?
아, 근데 저 샤워기.
이후에 오, 공격 올렸어요,
자,
어, 그, 어!
서번!
일단 궁으로 자리를 다 밀어내긴 했는데 서머니 나오고
중력붕이 빗나갔고 힐 밴 잘 들어갔고 서머 뽑히기 직전.
예!
아, 근데 집결을 치어가 켰지만 비트 끼고 지르는 거 보세요,
어, 소리방벽 방벽 이러면
야, 와, 근데 이거는 시그마 위한 아군의 기술이 너무 좋았죠.
이소환. 와! <laughs> 야, 너무 빨라.
시그마
아니, 에바야.
선방까지 갔고요. 그리고 피어리스가 아하.
아니, 다 터진다 진짜로. 아, 랠리가 터지는데?
이소환 조합 본인들이 매치를 깰 수가 있기 때문에요, 결국에는요.
네. 나노
어, 그냥 풀었어요.
나노겐지 강착 빠졌고
받았죠. 강착 빠졌으면 가죠.
그냥 깨버려요.
갑니다. 근데 순간이동기 지금 아, 싸머니 못하면 싸머니 못하면 가야죠.
티피 부쉈고 불사. 와, 서머 끝까지 썰고 두 명.
다른 거 많이 썰 필요 포커.
근데 하지만 이소환은 사실 알고 있었어요. 이소환은 이거는 그냥 어차피 주는 턴이다라고 생각하고 궁을 아무것도 안 눌렀고요. 오히려 브리바티로 바꿔서 둠겐이 들어오는 거를 단단하게
이제 이소환이 끌고 나가야 됩니다.
좀 더 단단하게.
버티겠다는 마인드입니다.
네.
어유.
피어리스는 사실 강착만 안 맞으면 파멸의 일격으로 눈보라 빼낼 수도 있고요.
어? 어? 잠깐만, 메이가 걸렸고요. 이러면은 막턴
네.
역으로 그러면 장거리 싸움을 가야 되는데 지금 순간이동기 오버클럭의 대결을 펼칩니다.
되겠네요. 사이드 펠리칸 배치시켜놓은 게 걸렸기 때문에 어?
네.
어? 아, 아, 힐 밴 막혔고.
어, 서, 서먼 예, 빠졌어요.
자, 근데 스킬 좀 써가면서 버티게 만들었기 때문에 비질란테 써야겠는데요.
근데 힐 밴이랑 불사교환이면 불사교환 쪽이 좀 더 손해거든요.
증폭 매트리스
오,
어!
오버클럭 오버클럭
어, 강착 빠진 거 봤거든요. 불사 장치도 없어요, 이소환.
어, 근데 스킬
프로퍼
아, 근데 씨,
킬배우 좋아요? 어, 킬배우 좋아요!
버텨 버텨.
총 쏘는 게임인데 방벽이 몇 개가 올라가.
근데 스킬 다 빠지고 이후에 피어리스.
아!
어.
피어리스가 해냅니다.
어 근데 보는 맛.
와,
그게 바로 나와버렸어요.
터치 터치 되나요?
야, 둠적둠.
아, 터치하면서 일로.
아.
마지막 한타가 어떻게 됐냐면 이게 시그마가 거점을 약간 터치하는 그런 그림 와중에 둠피스트가 카운팅을 잘해가지고 상대 시그마 kinetic이랑 불사를 잘 뺐어요. 근데 불사 장치가 힐 밴보다 쿨이 좀 더 길기 때문에 힐 밴이 있는 쪽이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불사 빠지자마자 그냥 바로 프로퍼를 오른쪽에 배치시켜놓고 오버클럭을 켜서 상대 자리를 망가뜨려놨잖아요. 빙벽도 빠지고 궁도 빠졌어요. 이것 때문에 자리가 망가져서 지금 사이드 브리기테 겐지 올라오고 피어리스가 궁 찍고 오른쪽에 프로퍼 오버클럭 오고 들어가야 되는 쪽이 삼각이 당하다 보니까 이렇게 터진 거야.
메리트와 프로퍼가 각각 소전을 들면서 소전 에코가 될 확률도 좀 있어 보이거든요.
그렇죠. 소전 에코로 갈 것 같으래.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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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갈렸어요. 약간
갈렸어요?
트레 소전과 소전 에코인데
갈렸는데 소전과 트레이서
시그마한테 처맞는 피어리스여서 급밥 비티에스 띄우다가 기석이 복수해줘서 좋.
첫 싸움. 일단 이러면 자리를 밀어내는 거는 아무래도 햄스터렉이 약간 더 강하기 때문에
아 딸깍 싸움이네 진짜.
네.
딸깍이랑 호빵 싸움이에요 님들아.
서먼이 좀 자리를 많이 내어주고 시작을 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또 빠졌고요.
딸깍이랑 호빵 싸움. 아 초롱 잘 밀었고요.
뛰어보면서 뒷라인 쪽 한번 노려보는 피어리스입니다.
반대로 이 턴은
이거?
탈압박 진짜 잘했죠 초롱.
좀 끌어들였다가 메리트가 세팅할 시간을 좀 벌어야 될 것 같아요.
피어리스가 피가 다 빨렸어요.
피어리스!
아!
야.
근데 맞돌진 초롱이 잡혔고?
한번 보고 잘 잡아먹었죠.
아 하지만
어,
어?
맞돌진 사이에 서먼이 필더를 카운팅을 했고, 예, 이거는 힘들죠.
보내면서 이건 이미 피어리스가 없어서 아마 성립이 잘 안 될 겁니다. 네. 트레를 바로 따.
방금은 서먼 선수가 딜라인을 오게 하는 호빵을 깔아줬고 그 다음에 이제 피어리 선수가 초롱 선수 잡으려고 위에서 호빵을 깔았는데 초롱 선수가 그냥 도리깨 한 방 딱 하고 호빵 빼버려가지고 오히려 피어리 선수가 말라 죽게 해버렸어요.
유리하고요. 네. 프로퍼 선수의 소전도 조금 메리트의 트레이서가 상쇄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초롱 선수의 그런
네.
이거는 햄스터는 꼭 예.
윈스 밀치기나 탈압박이 너무 좋았죠.
그래서 쉽지 않아요, 햄스터.
나노?
나노 있어요.
나노
나노 넣어줍니다.
힐 밴!
윈스턴으로.
와 힐 밴!
아, 실 밴까지 너무 잘 들어갔죠?
아, 와. 그러니까 이거 들어가는 거 동선 자체도 트레이서랑 윈스턴이 다른 각을 써버리다
어... 어야 근데 프로퍼는
네.
보니까 네.
지금
필도 필로 견디기에도 약간 좀 힘들었죠.
아니 프로퍼가 약간 지금 좋은데요?
자, 세 가지가 있죠.
아, 이거 더 봐야 돼.
나노 강화제를 서먼 쪽에 넣은 뒤에 서먼이 한번 뛰어주고 거기에 힐 밴도 함께 넣어주고 거기에 메리트가 딜 호흡 궁극기가 많은 턴이라서
왜냐면 소전이 저렇게 머리가 잘 맞는 날은 모른다.
치오 자요?
치오 자요?
어? 어?
치오 자요?
자요?
아...
비질란테! 수면 이후에 빠르게 마무리!
아 수면.
네. 여기 잘 재우긴 했는데 복제 상황이기 때문에 마무리는 바로 어?
어? 나노 피어리스?
어, 딜라인 교, 딜라인 교.
잠깐만요!
잠시만요. 딜라인 지금 다 교환당했어요.
아니, 이러면은 소싸움 구도까지 가겠는데요?
와, 이거 지금 수면총 맞고 자고 있으니까 뒷라인 교환구도 만든 거 너무
오른쪽이 약간 자리, 오른쪽에 지금 자원 투자 살짝 되니까 본대 비어가지고
어!
좋았는데요?
오히려 딜라인이 다 터졌어.
당하고만 있지 않는다.
네.
어우, 필더 펠리칸 빨았고
이야, 됐네요.
야.
와, 이게 많이 나.
프로퍼 선수가 오버클럭을 갖고 있는데 저 오버클럭을 서먼 선수가 호빵이랑 드리블로 카운터를 할 겁니다 분명. 그래서 사실 서먼이 드리블을 해주는 그 사이에 나머지 피어리스와 스토커가 얼마나 해주는지가 중요합니다.
괜찮은 구도가 되겠는데요?
메리트는 여기까지 들어왔어요.
프로퍼는 드리블을 당할 거고 스토커 피어리스 필더가 서먼이 없는 그 사이에
상대가 정면 압박이 세니까 본인은 거점 쪽 압박을 살짝 주는 거고요.
네. 근데 이러면 햄스터가
본대를 얼마나 터트리느냐 차이인데,
가지고 들어가도 됩니다.
네, 자요.
아 서먼 자고요.
자요.
이러면은 프로퍼 힐 밴!
서머싱 오나요?
와요. 근데 힐 밴, 어, 힐 밴이 잘 들어가서 이거 그쵸 궁극기 들어올 수밖에
어, 집결.
아 근데 피어리스는
없는데.
네.
마무리가
자고요.
와.
고! 마무리가 안 돼요?
근데 서먼의 원실 분노가 빠지면 프로퍼의 오버클럭이 오고
근데 이거는 집결을
그렇죠. 와, 근데
아!
프로퍼가 다 잡는 각이. 와 프로퍼!
화력이 너무 강해서
네. 근데
한 번 더.
어?
아, 일단 이 한타는 햄스터가 이길 것 같아요.
근데 어 근데? 어? 케어가
네.
그러나 따져봐야 됩니다.
케어가 케어가 돼요.
궁극기 교환은 적당히.
<laughs>
네.
아, 생각보다 우리가 거두게 좀
결국엔 할매 대전이야. 필더가 재우니까 서머는 급해서 궁 눌렀고, 비질란테 힐 밴 잘 나와가지고 치오 집결을 빼고, 뭔 이게.
윈스턴이 될지.
예.
레디.
나노 피어리스는 던져졌고,
일단 메, 메리트 거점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일단 다이브 힘이 약간 빠질 수밖에 없고요. 자, 일단 케어해주러 왔어요.
수면총을 안 빼는 비질란테.
이걸 버티기가 됐죠.
요 다음 턴에 이제 나노 펠리칸 나노 서먼이 들어올 겁니다.
이거는 지금 트레로 시선 돌린 다음에 피어리스만 진입을 시킨 거라 이득을 못 받고.
이소환 이걸 얼마나 잘 흘릴까요?
이러면 이소환의 턴.
네. 복제도 너, 엄청 센 턴이거든요, 이거.
언제 가나요?
Heal ban! Heal ban!
어?
<laughs>
힐 밴!
힐 밴 교환?
아, 네.
잡았어요.
아, 잠시만요. 아나 교환?
일단 딜라인 교환.
좀 더 봐야 돼요.
네, 근데 이거 에코 잡힌 게 크거든요. 복제 에코가 가버려서 유지력 차이가 나요.
프로퍼!
네.
야, 프로퍼! 일단 또 거점이 넘어갔긴 했는데.
네. 트레가 없어가지고 지금은 터치하기가 어, 어, 어,
어! 어! 아!
어, 여기는 불이가 있었기 때문에 예.
<laughs> 어, 떨려.
힘들었죠.
힐 밴 빠졌고, 힐 밴을 맞았고.
뺐습니다.
어, 근데 힐 밴이 양쪽 다 들어가지고 라인이 뭐야?
아야, 양팀 아나들 미쳤다.
터뜨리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복제대전.
일단 비볐고요. 추가 시간.
네.
그리고 펠리칸 뒷라인.
저 복제 아!
재웠어요! 그러면 기가 막히게! 이러면은 직결 올리고 거점 싸움 그냥 끌어가겠죠, 햄스터.
네, 서먼만 밀어내면
아, 버티노!
스토커 본캐 복제.
서먼만 밀어내면 됩니다.
아, 이거 서머니 원시의 분노를
아,
<laughs> 스토커 본캐 복제했어요.
견제하면 펠리칸의 복제가 온다고 하더라도 네. 유지력 없죠?
그렇죠.
<laughs>
아, 이거는 끝났죠.
없고
이거는 끝났어요. 끝났어요.
어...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햄스터. 야, 근데 진짜 할매대전이다.
아, 이게 마지막에.
기본적으로는 할매대전인 게 맞는데 여기가 비등하면은 나머지는 사실 호빵이나 딜러 차이란 말이야. 근데 지금 여기서 프로포가 차이를 냈어. 프로포가 중간에 계속 변수를 내기도 했고, 아까 막턴에 프로포 오버클럭이면은 이거는 서먼이 호빵에다가 드리블로 견제를 해야 돼요. 시작이 서먼을 재운 거였어. 여기서 원시를 빼가지고 그 다음에 프로포가 열린 거야. 원시 호빵이 빠지니 프로포 오버클럭 각이 열리는 거지.